아니다, 잠깐은 아닐 수도 있.
아니다, 잠깐은 아닐 수도 있.
어떨 때는 진짜 동물도 나와.
우와.
<laughs> 여기는 지금 가짜 동물들만 해놨고.
어, 동물이다.
보였어?
네.
오, 예.
<laughs>
You are lucky. <laughs> 쉽지 않는데.
아, 진짜요?
<laughs> 뭐 봤어요?
어, 이상한 갈색깔 뭐였는데.
갈색깔?
네. 아, 신기하다.
아주 좋아, 좋아. 이게 express는 쭉 가면 되는데 이게.
그냥 저기를 해가지고 조금 아쉬움이 없잖아 있어.
음.
한국 가면은 좀 그런 게. Driving 했어요, 한국에서?
어, 네.
어.
그거 운전면허?
그거 가져왔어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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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Insurance, 아, 국제면허증? 오, that's good. <laughs> 내가 그거를 얘기를 안 했었었는데, 그러면은 이제 in case에 driving 할 수 있어서 좋지.
아, 아, 제가 여기서 운전할 수 있을까요?
Very good. 이제 살살 연습해 보는 거지.
아,
왜냐면은 근데 방향이 다르긴 하지만 한국에서 해봤으면 얼마든지 가능해.
네.
No problem. 그렇지. 좋아. 이런 데서 스톱해가지고 사진도 찍고 막 그래야 되는데.
네. 아, 갈 길이 머니까.
가기는 오케이.
네.
다음에 와서
와,
가게 가면은 막 오픈하고 난리.
맞아요.
그러니 더 되겠지. 뻔한데. Three three tatu. 나히 넘쳐가지고 먹을 수가.
아, 이게 1인분이에요?
이렇게 1인분으로 봐. 어?
와,
그렇구나.
첫 케냐 음식. 사모사?
뭐지?
사모사. 대박.
여기 아, 원숭이 있으면 이제
물이 아니라 원숭이였어. 얼룩말.
좋지 좋지.
저 구름에서 빛 내려오는 게 진짜 멋있어요.
맞아 맞아. 저런 게 여기서는 가끔 비칠 수 있어.
네. 음,
하늘이 막 열리는 것 같은 뭔가 그런 거 있지?
진짜. 네.
여기서는 그런 거를 진짜 볼 수 있어.
<laughs>
성경에 나와 있는 창조 세계를 다 볼 수 있어요.
네.
여기.
어,
이해도 안 되어졌는데 여기서는 완전히 진짜 실질적으로 현상이 나타나 보니까.
네. 어.
Sawa Sawa sawa, Asante.
Sawa. Ya, karibu.
Habari.
Habari.
Visit
<laughs>
오, ini snack time.
Yeah, snack time.
Wow, nice. You brought something sweet. Huh?
Welcome.
Wow.
Hi, welcome.
지금
Hi.
Yeah.
ini walimu. Wow.
Eh,
Mandazi.
yeah. <laughs> Mandazi is very sweet.
Very nice mandazi.
Yeah.
Tamu sana.
Tamu sana.
Sana sana.
Haya.
Asante. Oh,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<laughs>
They are very generous.
와, 너무 착하다.
You are so good. 우와, thank you, thank you.
와, 와.
Oh, asante sana.
<laughs>
Thank you, thank you.
Wow.
Okay, thank you. That's enough.
Sawa, sawa, sawa.
Asante. Mungu akubariki.
Asante.
Eh.
Okay.
<laughs>
아, 이렇구나. 그래, 보니까.
Ambia bye.
Bye.
See you.
Bye. See you.
You don't know Joshua?
Joshua.
Ndio.
Joshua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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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m.
Joshua Kim. Kim.
미디어 전체적으로.
음.
Habari.
Habari.
Habari, habari.
Habari.
Habari zenu.
Poa.
<laughs> You are a time for in
와. Habari.
Ndio.
Haya, maliza chai yako. Maliza, maliza.
Chai.
Maliza yako hii.
Take care.
Maliza chai.
Hii ni cool. Very cool. 나 이거 어디 이게 얻어 갖고 왔는데 하나 줄까?
와.
아.
Ah, fungua mdomo, sema thank you.
와.
Your class. You are done.
Yummy?
Ndio.
<laughs> Habari. Habari. <laughs> Habari.
Yeah.
Habari.
Andra, maliza. Nani hajamaliza yake?
So today is depends on
Mm.
we Lord, this is not.
Be careful, don't step on this.
Yeah.
Very wet. You afraid?
<laughs> Yeah. Are you okay?
Yes, I'm very okay. I can stand here.
Oh, no, no, no. <laughs>
God is speaking to Paul and Paul.
아침에 새벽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밥을.
보신 것처럼 저는 기도해 주신 덕분에 케냐에 잘 도착해서 이틀 정도의 시간을 또 은혜로 잘 보냈습니다. 그간 있었던 모든 일을 영상에 다 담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되는 대로 최대한 영상에 담아보려고 노력했고, 굳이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 앞으로 글이랑 또 사진으로 기도 편지를 나누겠지만 또 영상으로 생동감 있게 현지 선교지 상황을 나누면 기도해 주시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이제 얼마나 자주 할 수 있을지, 자주라고 해봤자 한 달에 한 번 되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는데, 그래도 가능한 대로 꾸준히 만들어서 사역 현장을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영상을 끝내기 전에 또 한 가지 감사 제목과 기도 제목들을 좀 나누고 싶은데, 감사한 점은 제가 여기 오자마자 시차 적응이 <laughs> 바로 돼가지고 자거나 일어나는데 어려움 없이 잘 지내고 있다는 점, 집중적으로 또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는 것은 제가 현지와 영어를 그렇게 잘 하지 못해서 어려운 점도 있지만 또 이곳 현지인 분들은 영국식 또 케냐식 영어를 구사하셔서 제가 알아듣기에 또 제 이야기를 전달하기에 조금 어려움이, 좀 그런 소통적인 부분에서 하루빨리 소통이 원활해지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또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는 것은 선교사님께서 또 여러 가지 사역 중에 먼저 채플 예배에 관한 사역에 대해 도움을 요청하셨는데, 소통도 그렇고 또 제 개인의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한계 걱정이 조금 되더라고요. 이런 어려움을 예상하지 못한 건 아니지만 또 맞닥뜨려 보니 <laughs> 예상했던 거랑 달리 작은 사역이라도 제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 더 의지할 수 있도록, 또 하나님께서 지혜를 허락해 주셔서 맡겨진 사역 잘 이제 감당할 수 있도록 이곳의 채플 또 학생들의 믿음과 또 예배가 회복될 수 있길 기도해 주시고, 마지막으로 선교지와 우리 선교사님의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늘 기도로 후원해 주시고 또 기도로 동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더운 날씨 속에서도 늘 영육간에 강건하시길 저도 기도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, 아산테 사나.